안녕하세요. 집에서 돈 버는 방법 집돈버 구쯔입니다. 이번주 목요일이면 케이티비네트워크 공모주가 상장을 합니다. 최근에 수요 결과가 비슷했던 툴젠의 수익률이 좋았기 때문에 아마도 많은 분들이 기대를 하고 계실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상장일 목표 수익률과 매도 전략에 대해서 말씀드려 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네, 먼저 공모주 리뷰를 간단하게 해보겠습니다. 케이티비네트워크는 주관사가 한투 그리고 포함해서 총 6곳이었고요. 모집 규모는 1160억, 공모가는 밴드 하단인 5,800원으로 확정이 됐었습니다. 기관 경쟁률은 50대 1, 확약 비율은 6.94%로 매우 저조했고요. 반면에 유통가능 물량은 20%로 매우 좋은 편에 속합니다. 그리고 기관의 최종 의무 확약이 나왔는데요. 수요 결과에서 6.9%였는데 최종 결과는 오히려 5%로 더 적어진 것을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최종 유통가능 물량은 19.3%, 그래도 여전히 기존 주주가 없기 때문에 상장일 주가 흐름은 좋을 것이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면 이제 상장일 주가 흐름을 전망해 보겠습니다. 상장일 주가 흐름은 단순 정보 전달의 목적이 있고요. 이에 따른 투자의 책임은 본인에게 있다는 점 꼭 유의해 주시길 바랍니다. 먼저 케이티비는 유통가능 물량이 매우 좋은 공모주예요. 그래서 유통 물량이 역시 좋았던 공모주들을 비교해보면 이렇게 20% 미만인 것들을 볼 수 있고요. 현대중공업은 10%도 채 안 됐었죠. 그리고 이들의 수익률을 보면 대부분 시초가에 더블을 갖고 최고가는 따상까지 기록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케이티비가 이들처럼 수익률이 매우 좋지는 않아요. 오히려 보통보다도 훨씬 못 미치는 그런 결과가 나왔었습니다. 그래서 이 정도까지의 수익률은 사실 기대가 되진 않아요. 그런데 제가 지난번 청약 마감 결과 영상에서 시총 규모가 유사했던 아주 아이비투자, 우리기술투자와 비교를 해봤습니다. 이들의 최근 주가를 갖고 평균 PER을 산출을 했었는데요. 그때 8.24가 나왔고요. 그리고 이를 기준으로 적정 주가를 책정하면 7,323원이 나왔어요. 공모가가 5,800원이니까 유사기업 대비 23% 공모가가 낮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케이티비는 공모가가 저렴하다는 메리트가 분명히 있습니다. 그리고 최근에 툴젠이 상장을 했죠. 여기도 수요 결과 매우 안 좋았었는데 그래도 상장일에 좋은 수익을 보여줬어요. 이를 케이티비와 비교해보면 수요 결과나 그리고 유통 물량, 청약 참여율 모두 케이티비가 우수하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청약 참여가 이렇게 많았다는 거는 상장일 수급도 그만큼 높을 가능성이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툴젠보다는 좀 더 좋은 수익이 나올 것이라고 봤고요. 목표 수익률은 50% 정도로 잡아볼 예정입니다. 그러면 상장일의 주가 흐름은 어떻게 나올지 역시 사례들을 하나씩 확인해 보겠습니다. 앞서 유통 물량이 낮았던 공모주들과 비교해 볼 거고요. 먼저 지아이텍을 보면 최고가는 장 시작 후 바로 나왔고요. 이후 높은 주가를 유지해 주다가 오후 2시에 다시 한번 상한가에 도달을 하면서 마감을 했습니다. 유통가능 물량이 좋은 공모주다 보니까 이렇게 높은 주가를 오랫동안 유지를 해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 디오유의 사례를 보면 최고가 시점은 역시 9시 1분 장 시작 후 바로 나왔죠. 그리고 이후 높은 주가를 역시 유지해 주다가 이렇게 간간히 한 번씩 다시 한번 최고가 근처에서 주가가 형성됐고요. 결국 종가도 최고가와 큰 차이 없이 마감을 할 수 있었습니다. 지오엘리먼트를 보면 최고가 시점 역시 장 직후 바로 나왔고요. 이후에는 주가 크게 한번 떨어졌고요. 오전 10시까지는 다시 회복하는 추세를 보였어요. 그리고 마감까지는 지속적으로 하락하는 추이를 보였는데 이는 아마 아이티아이지와 같이 동시상장이 있었다 보니까 수급이 그만큼 좀 빠졌다고 볼 수 있어요. 그러면 이번엔 수요 결과가 유사한 툴젠의 사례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최고가 시점은 시초가 출발 후 주가가 꾸준히 크게 오르면서 9시 19분에 최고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후 마감까지 이렇게 쭉 하락하는 모습을 보여줬거든요. 그래서 이 사례를 보면 수요 결과가 좋지 않았던 공모주는 시초가 출발이 그렇게 좋지는 않을 것 같다. 하지만 그 이후에 빠르게 주가 상승은 올 수 있다는 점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그래서 앞의 내용들 정리해보면 케이티비는 유통 물량이 19.3%로 좋고요. 기존 주주 물량도 없습니다. 공모가는 시장가 대비 20% 이상 낮은 편에 속하고요. 툴젠 공모주보다 더 좋은 조건이 마련이 됐습니다. 그래서 목표 수익률은 공모가 대비 저는 50% 상승으로 잡아봤고요. 주가는 8,700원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유통물량 유사 공모주 사례들을 보면 장 직후 1분 내 최고가가 나왔어요. 하지만 이거는 수요예측 결과 우수했던 공모주들이고요. 하지만 유통물량이 좋다 보니까 상장일 오랜 시간 동안 높은 주가가 유지됐습니다. 수요 결과가 유사한 툴젠의 사례를 보면 시초가가 낮게 출발했지만 그래도 9시 20분에는 최고가가 나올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첫 번째로 시초가가 목표가에 도달할 경우에 이거는 장 시작 후에 바로 매도를 할 생각이고요. 그리고 시초가가 목표가보다 낮게 출발할 경우에는 그래도 유통 물량이 좋기 때문에 1시간까지는 좀 더 기다려보고 이후에 매도를 할 예정입니다. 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혹시 이번 주 상장일 전에 국내 증시가 크게 흔들리지만 않는다면 그래도 좋은 결과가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번 주 목요일 케이티비 공모주 모두 잘 매도하시길 바랄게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